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11절 말씀인데, 특별히 3절에 하나님 나라 일에 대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해 받으신 후에, 고난 받으신 후에 저희에게 나타나셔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냈습니다. 40일 동안 부활하신 예수님이 12번 나타나셨지요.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시니라. 그 단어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 나라 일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하나님 나라 일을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이후에도 40일 동안 계시면서 무슨 일을 하십니까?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6절을 보면 제자들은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하고 질문을 해요. 전혀 딴소리지요. 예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는데 제자들은 이 땅에 있는 정치적, 이 세상의 육신적인 이런 이스라엘 회복이 이때입니까? 이런 질문을 해요. 메시아로 예수님을 믿기보다 그냥 이 세상에서 로마에서 해방을 시켜주시고 우리에게 자유와 평화를 주는 그런 회복이 된 걸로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무슨 말씀하시죠? 야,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 맡기고 너희 할 바가 아니고 너희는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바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일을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이 자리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였습니다. 왜 모였지요? 하나님 나라 일을 위해서 모이신 줄로 믿습니다. LA 국제 이스라엘 컨퍼런스를 위해서 우리 인포원 지역 선교사님과 많은 스태프진들, 특별히 LA 은혜 한인교회 또 우리 한경 목사님과 여러 성도님들, 여러 각지에서 오신 여러분들 너무나 아주 반갑고 수고 많이 하시고 감사합니다. 또 미국에서, 한국에서, 대만에서, 이스라엘에서 이렇게 여러 오신 분들, 우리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할 일이 있습니다. 무엇이지요? 하나님 나라 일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5장 17절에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우리 일하고 살아요. 무슨 일이든지 일을 하고 사는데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가? 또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후서 3장 10절에 누구든지 일하기 싫은 자는 먹지도 말라. 일하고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무슨 일을 하시고 사십니까?
하나님의 나라 일이 있고 사탄의 일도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어야 될 말씀을 할 때 주님께 간하지요. 절대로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그러자 예수님이 무슨 말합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다 보면 사탄에게 이용당합니다. 순간순간. 또 성경에 보면 육신의 일이 있고 영의 일이 있습니다. 로마서 8장 5절 6절에 보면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고 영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은 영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 영을 쫓는 사람은 영의 일을 생각하지요. 결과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했습니다. 또 어떤 일이 있습니까? 요한복음 6장 27절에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자가 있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세상에서 많은 직업이 있습니다. 그 직업 속에 직업이 아니에요. 어떤 일을 하든지 목적이 하나님 나라 일을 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목회하기 전에 건축 한국에서 대기업에 있었습니다. KCC 본사를 설계하고 해외 건설, 사우디에서 78년도에 그 리야드 대학교에 모스크도 설계를 했습니다. 참 이런 건설들을 하면서 지내오다가 목회로 전환이 돼서 목회한 지 지금 개척을 해서 한 35년 됐습니다. 자, 어릴 때부터 꿈이 목사가 되어서 큰 도시에 가서 목회하겠다. 그게 꿈인데요. 꿈이 이루어졌어요. 고등학교 와가지고는 서울에서 선교사님들 계속 비행기 타고 다녀. 하나님, 나도 비행기 좀 많이 타고 싶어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 정말 비행기를 1년이면 보통 서너 차례 해외 선교를 다닙니다. 지금까지 중국은 수교 전부터 <laughs> 다녔고 남미며 진짜 공산국가며 무슬림 국가며 어느 나라든지 정말 많이 집회를 합니다. 미얀마에서 작년에도 바이블 칼리지 했고 아까도 문자가 왔어요. 지진 피해로 지금 어려움 중에 있고, 또 이번 주도 사실 필리핀의 목회자 세미나를 해야 되는데 이쪽에 와야 되기 때문에 9월로 미뤄놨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너무너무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를 불러서 정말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가운데 오늘 여러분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오늘 우리 이 자리에 모여서 목적이 뭐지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처럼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셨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 일이 무엇일까? 오늘 시간이 엄청 짧네요. 그러니까 지금 자료는 많지만 핵심만 증거드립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 잘 믿는 게 하나님 일입니다. 무슨 일이라고요? 예수님 잘 믿는 거야. 성경을 말씀드릴게요. 요한복음 6장 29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잘 믿는 생활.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님 잘 믿을까? 오늘 사도행전 1장 1절에 증거가 되어 있습니다. 누가가 누가복음을 기록했고 사도행전을 기록했는데 사도행전 1장 1절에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그러니까 예수님의 오셔서 한 일을 누가가 기록하는데 뭐라고 기록하지요? 예수님의 행하시며 가르쳤다. 행하시며 가르쳤다. 이게 바로 예수님 잘 믿는 생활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뭐지요? 죽은 믿음이에요. 죽은 믿음. 성경에도 보면 믿음이 여러 종류 나옵니다. 죽은 믿음. 야고보서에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여러분, 귀신의 믿음 아세요? 귀신같이 한다고 그러지요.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 귀신도 알아. 잘한다야. 우리가 성경을 지식적으로 알고 입에서는 그냥 쉬지 않고 말씀을 해요. 귀신이 그래요. 귀신도 하나님이 한 분인 줄 알지만은 믿지 않습니다. 회개하지 않습니다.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머리로만 알고 입으로만 떠벌리는 믿음은 무슨 믿음이요? 그 귀신의 믿음 같아요. 가짜 믿음이에요. 그러나 그 야고보 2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믿음이 나오죠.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와 같이 믿음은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된다고 했습니다. 따로 떼놓으면 안 됩니다. 기생라합도 마찬가지죠. 정탐꾼을 숨겨줌으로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었고, 나가자마자 붉은 줄을 내리며 즉시 순종함으로 그 기생라합 구원을 받았고 정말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우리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될까? 가나안 여인의 믿음. 마태복음 15장 23절에 보면 자기 딸이 정말 귀신 들려서 곤혹 중에 있을 때 예수님 따라와서 딸을 살려달라고 합니다. 예수님 본체 만취하지요. 그리고 나중에는 개취급을 합니다. 그래도 개라도 줬으니 부스러기라도 주십시오. 그때 예수님 무슨 말씀하십니까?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뭐가 커요? 우리 한국 남자들은 간땡이가 커가지고 오늘 우리는 그런 거 크면 필요 없어요. 믿음이 큰 자 되기를 축원합니다. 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될지라. 그 말씀과 동시에 딸이 나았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딴 거 없어요. 우리는 모든 것이 다 부족해도 상관없습니다. 주님이 보실 때, 야, 내 믿음이 크도다. 무슨 믿음? 예수님처럼 행하며 가르치고 순종하는 그 믿음. 그 믿음 보시고 하나님이 축복해요. 지난주 우리가 부활주일 지내고 지금 왔지요. 부활주일 날은 열심인데 그 이후부터는 다 잠이 들어버려요. 다시 깨워야 돼. 자, 부활절을 통해서 누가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을 받았습니까? 힌트를 드리기. 부활의 주님을 제일 먼저 만난 사람 누구? 막달라고 그러잖아. 막달라. 막달라 마리아요. 이 여인이 어떤 분이지요? 일곱 귀신 들렸던 미친 여자예요. 근데 예수님 만나서 치유받고 예수님 무덤에 가서 제일 먼저 부활의 주님을 만난 자가 바로 예수님의 제자는 다 도망가고 없고요. 거기 뭐 유명한 제사장이나 랍비나 서기관이나 장로나 이런 자들 아니었어요. 그렇게 빛이 났던 여인이 부활의 주님을 제일 먼저 만나는 이러한 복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자가 되어야 되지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누구든지 주님이 보실 때 믿음 큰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가, 그것이 큰 믿음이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 일을 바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만 보세요. 히브리서 11장 5절에 보면 에녹이, 저는 이 세상 떠나기 전에, 옮기기 전에 어떤 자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아주 완전 레테르가 붙어 있어요. 에녹하면 어떤 사람? 야, 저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야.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믿음일까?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었어요. 어디를 가든지 여기 하나님이 계신다, 여기도 계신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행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상을 받고, 그렇지 못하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게 돼 있어요. 언제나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에녹, 너무너무 이뻐서 하나님이 그냥 데리고 올라갔어요. 그런 거로 오늘 우리는 믿음 큰 자가 되시고 믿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셔서 정말 하나님 나라 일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도마는 직접 만나보기 전에는 안 믿는다고 했지요. 직접 예수님 나타나셔서 손과 옆구리 다 손 집어넣어보고 뭐래요? 이젠 믿는다고 해요. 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오늘 우리 지식으로 믿는 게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실제로 부활의 주님을 믿고 증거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 잘 믿는 게 하나님 나라 일의 첫 번째 일입니다. 두 번째는 신약의 지상명령인 선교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권능 받아야 그 다음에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된다. 증인이 뭡니까? 증인은 바로 마르티니스, 죽을 각오를 하고 증거하는 사람이에요. 증인. 그래서 증인이 되려면 성령을 받아야지요. 예수님의 제자들 성령 받기 전에는 다 큰 소리 쳐도 예수님 잡힐 때 다 도망치고 부인하고 한 사람도 남지 않아요. 마가는 어떻게 해요? 혼입을 뒤집쓰고 가다 들켜서 혼입을 제끼고 발가벗은 몸으로 도망쳤습니다. 그 마가가 지난달 이집트 알렉산드리아 갔는데 마가 교회가 있더라고요. 유럽의 최초의 선교사로 거기에 묻혔고, 이집트의 기독교가 콥트교인데 콥트교의 그 다 지금 제자들이 마가의 제자들입니다. 무슬림이 90%에 9.5%가 콥트교, 이집트의 기독교인데 이제 그런 종이 됐어요. 자, 오늘 우리 예수님 당시에 다 도망쳤던 그들 왜 그럴까? 예수님 따라다니며 3년 동안 배우고 이적과 기사를 다 보았고 체험했습니다. 오병이어 떡도 먹었습니다. 이랬던 자들인데 성령 임하지 아니하니까 다 두려워하고 도망치고 부인하고. 자, 예수님의 제자는커녕 무슨 자기 자신의 믿음조차도 지키기가 힘든 존재였어요. 그러나 예수님 승천하신 다음에 어떻게 해요? 열흘 동안 마가 요한 다락방에 열흘 동안 기도할 때 바로 오순절 성령이 임했어요. 그때는 이제는 강력한 능력이 임했습니다. 그래서 공회에 붙들려 가지고 다시는 예수님 이름 입 밖에도 내지 말라고 할 때 무슨 말 합니까? 베드로와 요한이요. 사도행전 4장 19절에 나오지요. 야, 하나님 앞에서 니네 말 듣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 어떤 것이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여러분, 이것이 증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하시는 역사를 보고 그것을 그대로 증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제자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하나님 나라 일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신약의 지상명령, 이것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독교 2000년 역사를 보면 바울을 위시하여 세계 선교에 곳곳에마다 성령의 역사가 다 지나갔지요. 오늘날 터키를 보십시오. 소아시 일곱 교회, 그때 그 아름다운 모습은 없습니다. 다 흔적만 남아있지요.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선교는 열심히 했는데 열방으로, 문제는 자기 자손들에게 신앙을 전수하는 구약의 지상명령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하나님 나라 일이 무엇인고 하면 부모가 믿음 잘 지키고 그 다음에 자기 자녀들에게 신앙을 전수하는 바로 쉐마 훈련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 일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저 구약의 지상명령 쉐마, 내가 믿음 잘 지키는데 그 다음 때 그 다음 때 가서는 예수 믿는 자가 없어졌어요. 자, 바울의 그 정교한 곳에 그들이 부모가 자녀에게 계속 신앙을 철저하게 전수했다고 하면 오늘날 아마 터키 지방 저쪽 중동 지역에 예수님 믿는 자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근데 오늘날 터키를 보십시오. 99.8%가 무슬림입니다. 그 모든 신앙들 다 어디로 갔어요? 그 교회 가서 성지순례 가보십시오. 초대교회로 가보십시오. 그 당시에 성령의 역사 흔적만 있지 다 사라졌습니다. 왜 그럴까? 오늘날 우리 기독교가 놓친 게 바로 부모가 자녀에게 신앙을 전수하는 구약의 지상명령을 잃어버려서 그래요. 그런 거로 오늘 우리가 열심히 선교도 하고 믿음 생활도 하지만 여러분 자녀들에게 철저하게 신앙을 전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했는데 땅끝이 어디지요? 땅끝이 바로 여러분의 자녀들입니다. 자, 마지막에는 이방인의 수가 다 차면 유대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지요. 그리고 예수님 재림하시지요. 마지막 땅끝이 여러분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선교도 하고 믿음 생활도 하고 많은 일을 하지만 우리가 자녀들에게 철저하게 신앙을 전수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받고 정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 뭐지요? 그 환난이 있는 곳입니다. 아브라함이 모리아 제단에 이삭을 바친 곳, 다윗의 유업을 따라서 누구? 솔로몬 성전이 있던 곳, 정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곳, 성령이 강림한 곳, 이 예루살렘 떠나지 마라. 다시 말하면 환난이 있어도 하나님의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을 기다리고 기도할 때 성령이 임했고, 그들이 이제 강력하게 나가서 신약의 지상명령 선교를 잘 감당해 왔습니다. 이 선교사들을 보면 20대의 세계를 움직인 분들이 많이 있어요. 한국에 특별히 오신 분들 선교사들 다 20대입니다. 아도니람 저스더는 미얀마는 기독교가 210년이에요. 우리나라는 140년 됐지요. 그 와봤더니 놀랬어요. 저분이 인도로 와서 저쪽 미얀마로 와가지고 6년 동안 한 명도 구원 못 시켰어요. 그러나 성경을 히브리어로 구약, 신약을 헬라어로 미얀마 성경을 번역했어요. 오히려 한국 성경본보다 더 원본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영어로 거기 서서 사전을 만들고, 저분의 무덤이 없습니다. 그 양곤 국립대학이 저더선 선교사의 학교예요. 그걸 국부가에서 뺏어가지고 국립대학을 만들어놨는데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고 가셨어요. 저더선 때문에 많은 미국의 젊은이들이 도전받고, 그래서 한 30, 40년 뒤에 누구예요? 아펜젤러나 언더우드나 이런 친구들이 다 한국에 20대에 와가지고 우리 한국을 기독교 복음하는데 큰 일을 감당했습니다. 할렐루야.
또 토마스 선교사, 영국의 하노버 그 교회, 거기에 지금 담임 목사가 한국인 목사예요. 현재 지금 이런 기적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믿음생활 하는 것, 선교도 하고 열방으로 열방으로 다 좋은데 여러분의 가정을 믿음으로 잘 키워가시고 신앙을 전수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쉐마가 바로 이스라엘아 들어라, Hear Israel. 여호와는 한 분이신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힘을 다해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느 율법이 크냐고 예수님께 질문했을 때 예수님이 바로 쉐마를 말씀해 주셨어요. 신명기 4장 6절에서 9절의 말씀을 이들은 먼저 이마에 하고 손목에 메고 기도하고 항상 죽을 때까지 말씀을 전수해 갑니다. 우리는 이 말씀 어떻게 해요? 마음에 새기고 머리에 새기지 마십시오. 성경을 지식적으로 머리는 똑똑이가 되는데 가슴에 새기지 아니하면 성령의 사람이 되지를 못해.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들으면 마음에 새기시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시고 자녀들에게 가르치십시오. 일어날 때나 누울 때나 길을 갈 때나 말씀을 가르치세요. 말씀을 가르치세요. 이마 손목에 메고 문설주에 기록하십시오. 이 말씀을 계속해서 전수해 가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11장 9절에서 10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어떻게 해요? 외방에 약속하신 땅에 거할 때 어떻게 이삭과 야곱이 장막에 거합니다. 하나님의 경영하신 지으실 터가 있은 성을 바랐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쉐마 찬송을 만들었습니다. 쉐마 찬송 한 30개를 만들었어요. 우리 교회 3대가 예배하네, 우리 가정 3대가 예배하네, 아브라함 이삭 야곱처럼 가나안 장막에서 예배하네. 복되신 주님 감사합니다. 복되신 주님 찬양합니다. 믿음의 축복 전수하여 대대로 주께 영광 돌리세. 할렐루야. 이것을 중국어로도 번역이 돼 있고 많이 부르시고 있습니다. 오늘 시간 끝내라고 지금 메시지 들어와서 나 내려가야 되는데, 마지막은 뭔가 합니까? 오늘 우리 컨퍼런스의 주제입니다. 내가 속히 오리라. 사도행전 바로 뒤에 보면 예수님이 이 말씀을 다 전하시고 구름 타고 올라가시지요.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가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온다고 했어요. 하늘로 올라갔으니 하늘로 오십니다. 구름 타고 올라갔으니 구름 타고 오십니다. 다 볼 수 있게 올라가니 다 볼 수 있게 오십니다. 할렐루야. 그때까지 뭐하지요?
오늘 요한계시록에 보면 내가 속히 오리라. 요한계시록 22장에 여러분 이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7절에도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또 12절에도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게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의 그 행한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하나님 일 잘해야지요. 또 무슨 말씀이 10절에 보면 증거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방금 전에 마라나타 찬양했어요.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기다리면서 하나님 나라 일을 잘 감당하시고 예수님 잘 믿는 생활하시고 때를 어떤지 뭐든지 복음 전도하시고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신앙을 잘 전수해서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에 주님 앞에 영광스러운 자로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스라엘 포럼은 내년 9월에 9월 10일에서 11일 저 버지니아 우리 이승자 목사님 교회에서 할 예정입니다. 우리 미치그레즈 박사랑 이승자 목사님하고 다 협의가 돼서 내년에도 신학 포럼이니까 기억하셨다가 기도해 주시고 많이 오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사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시고 성천하셨나이다. 이제 우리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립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예수님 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세계 만방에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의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구약의 지상명령 부모가 자녀에게 신앙을 전수해서 대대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